황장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화이팅!
오늘의 들머리는 와인 동굴이며 출발 해발 고도는 육백오십 미터입니다. 오늘 사용할 배낭은 피엘라벤 카이팩 삼십팔입니다. 오늘의 코스를 소개합니다.
와인 동굴에서 작은 차가재를 지나 전망대에 오른 다음에 매등바위를 지나 황장산 정상을 찍고 내려올 때는 인생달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인 동굴에서 황장산 정상까지는 이 점 오 킬로미터 거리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황장산은 경상북도 문경시 동로면에 위치해 있으며 정상 높이는 해발 천칠십칠 미터입니다. 황장산은 월악산 국립공원 지구에 속하고 골짜기가 깊어서 원시림이 잘 보존되어 있고 암벽 등이 빼어납니다. 와인 동굴에서 사백 미터 왔고 이제 황장산 정상까지는 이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작은 차가재에 도착하기 전까지 고도를 높이는 꾸준한 오르막 구간입니다. 백두대간과 만나는 작은 차가재에 도착했습니다. 작은 차가재부터 황장산 정상까지는 일 점 팔 킬로미터 거리입니다. 황장산 명칭의 유래는 흥선대원군이 이 산의 황장목을 베어 경복궁을 지었다고 해서 황장봉산으로 불리다가 현재의 황장산으로 변경되었습니다.
황장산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의 목적지 황장산 정상이 저 앞에 보입니다. 황장산 정상까지는 이제 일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능선 갈림길에 도착했고 이제 황장산 정상까지는 육백 미터 남았습니다. 능선 갈림길부터 맷등 바위까지는 이백 미터 거리 급경사 계단 오르막 구간입니다. 능선 갈림길 이후부터 조망이 아주 좋습니다. 능선 갈림길부터 황장산 정상까지의 육백 미터 거리가 이번 코스의 하이라이트 구간입니다. 저 철계단 끝까지 올라가게 되면 황장산 맷등 바위에 도착하게 됩니다. 황장산은 맷등 바위에서 바라보는 조망이 가장 좋습니다. 이런 멋진 경치 덕분에 산림청 백 대 명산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이제 황장산 정상으로 갑니다.
매등바위에서 황장산 정상까지는 사백 미터 거리 거의 평지 수준입니다. 산림청 선정 백 대 명산인 황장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황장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화이팅!
막상 황장산 정상은 풀로 막혀 있어서 조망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정상 아래 전망대로 내려갑니다. 오늘 이곳에서 일박할 예정입니다. 조망이 아주 좋은 곳에 텐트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오징어 데크팩은 사용하기 불편합니다. 보온병에 담아온 따뜻한 물로 컵라면을 먹습니다. 이제 잠자리를 세팅합니다. 헬리녹스 경량 야전 침대인 라이트 코트를 조립합니다. 갑자기 짙은 안개가 몰려옵니다. 한바탕 비가 쏟아질 것만 같은 날씨입니다. 안개 속에 갇혀버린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나마 데크라서 비가 안으로는 침투하지 않습니다.
역시나 싱글월 텐트는 폭우 속에는 빗물의 무게를 감당하지 못해서 모서리나 틈새로 누수가 조금씩 발생하곤 합니다. 다음번에는 타프를 위에 씌워야 할 것 같습니다. 이런 변덕스러운 날씨 덕분에 전세캠을 하게 되었습니다. 짙은 안개로 인해서 오늘의 일몰 보기는 실패입니다. 이런 좋지 않은 날씨 덕분에 등산객도 한 명도 마주치지 못했습니다. 역시나 산 정상은 한여름이라도 쌀쌀하고 서늘한 편입니다. 그래도 텐트 안은 포근합니다. 밤이 깊어지니 엄청난 골바람이 불어옵니다. 짙은 안개로 인해서 일출 보기 또한 실패입니다. 하계 백패킹은 삼십팔 리터에도 모든 수납이 가능합니다. 철수 후에 주변 정리 완료입니다.